네, 18강의 4번입니다. 수학자 스테판 스메일에 대한 이야기를 쓴 그런 글인데 보통 이런 식의 글은 내용 일치로 나오잖아. 근데 이건 원래 문제가 뭐였냐면 뭐였더라? 순서배열, 단락 순서배열이었어요. 좀 특이하죠? 근데 이건 내신으로 나오면 내용일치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내용일치 주의라고 적어. 자, 읽어볼게요. August가 8월이다. September가 9월이야. 10월이 뭐야, 형기?
October.
11월 주석이.
November.
November. 12월
December.
December. 옛날에 선생님 한 10년 전에 고등학교 3학년 애를 과외를 했는데 11월이 뭐야 이러니까 Remember? <laughs> 막 이러는 거야. <laughs> 걔 대학 갔을까 못 갔을까? 갔어. 걔도 대학 갔어요. 그때부터 정신 차리고 공부하더니 대학 갔습니다. 한성대 갔나 그랬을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8월 16일 날에 1966년도에 36살 먹은 수학자 스테픈 스메일이라는 사람이 도착을 했대. 얘들아, 이렇게 하이픈 하이픈으로 연결하잖아. 그러면 이 중간에 단위를 얘가 형용사 덩어리라고 보는 거야. 얘를 한 덩어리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단위에 s를 붙이면서 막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여기 2열에다가 s를 붙이면 안 된다는 뜻이야. 사실 이런 거 내면 이상한 선생님이야. 알겠지? 근데 내가 내신 출제 <laughs> 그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을 못 하겠어요. 이상한 문제가 가끔 나와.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야. 36살 먹은 수학자 스테판 스메일이라는 사람이 도착을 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모스크바야. 모스코우. 영어로는 발음 모스코우라고 합니다. 모스크바는 그 뭐야? 러시아 발음이야. 네, 모스크바에 도착했어요. 받기 위해서 Field Medal. Field Medal 직역해 그냥. 아, 직역이 아니고 그대로 해석해. Field Medal을 받기 위해서. 어디서? At the International Congress of Mathematicians. 수학자, 세계 수학자 대회. The International Congress of Mathematicians가 뭐냐면 세계 수학자 대회다. 여기서 무슨 메달을 받으려고 뭔가 잘한 게 있겠죠. 그걸 받으러 갔답니다. 이거 메달 받는 곳이 어디야? 모스크바야. 기억을 해야 돼. 스메일이 얻었어. 이 상을 얻었어. 근데 그 상은 어떤 상이냐면 종종 묘사가 되는 상이야. 그럼 여기 생략된 말이 뭐야 지금? Which. 상이 단수니까 was가 생략돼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 형광펜.
그 상은 종종 뭐라고 묘사가 되냐면 노벨상, 수학자들의 노벨상이라고 그렇게 묘사가 되어지는 상이래. 필즈 메달이라는 게 있나 봐. 그 뭐함으로써 받았냐면 by bringing a profound new understanding to the subject of higher dimensional topology. 가져왔어요. 심오한. 이게 뭐야? 심오한. 새로운 해석을 가져왔어. 주제. 어떤 주제야? 더 높은 차원의 topology가 뭐야? 위상수학이랍니다. 어디 있어요? 위상수학. 이게 위상수학이래. 이호건 쌤한테 물어봤거든요. 위상수학이 뭐냐고? 잘 모른다 하더라고요. <laughs> 대충 설명해 줬는데 뭐래더라? 도넛이랑 있잖아. 도넛, 도넛 알지? 도넛이랑 빨대는 똑같다라고 보는 게 위상수학이래. 왜 그런 거냐면 도넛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렇게 평평하게 펴면 빨대가 되잖아요. 이렇게 구부리면 도넛이 되고, 그래서 우주의 뭐 어떤 모양이나 이런 걸 이해하는 그런 수학, 고차원적 수학이랍니다. 전개도를 만들어가지고 그 모양을 만들 수 있으면 같은 모양이다라고 그렇게 판단하는 그런 수학이래요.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케이. 자, 그래서 위상수학을 연구해갖고 상을 받았다 이런 얘기죠. 보통적으로는 normally, 보통은 there's a little interest. 관심이 있어 없어? 관심이 거의 없어. little interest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관심이 없어. 어디에? 필드 메달에 관심이 없어. 어디 밖에서는? 그 고차원적 수준의 수학자들의 공동체 밖에서는 필즈 메달이 뭔지 그냥 관심이 없는 거죠. 우리 일반인들은 관심이 없다라는 겁니다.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삽입 표시해봐. 1966년에 그러나 however의 박스. 스메일의 trip. 이때 trip은 여행이 아니고 뭐 이동이겠죠? 모스크바로 가는, 자, 모스크바에 뭐하러 가? 수학자 메달 받으러 가는 곳이야, 여기는. 자, 그러니까 66년에 이 스메일이 모스크바로 갔을 거 아니야, 메달 받으러. 그렇게 간 여행이 좌절시켰대요. 시도를 좌절, 이게 시도잖아. 시도를 좌절시켰어. 뭐 하려고 하는 시도냐면 serve him with a congressional subpoena. 이 소환장이야, 소환장. 의회 소환장. 그에게 의회 소환장을, 이때 serve는 발부하다라는 뜻입니다. 발부하다.
그에게 의회 소환장을 발부하려는 시도를 좌절시켰다는 얘기니까 이건 뭔 소리냐면 원래 얘가 모스크바로 필즈 메달 받으러 안 갔으면 의회에서 국회에서 니 일로 와 이렇게 부르려고 했었단 얘기야, 얘를. 얘가 뭔가 잘못한 게 있나 보죠. 오케이? 근데 걔가 필즈 메달 받으러 가갖고 의회에서 걔를 일로 와 해서 부르지 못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봐봐. On the same day, 똑같은 날인데 어떤 날이냐면 The Fields Medal Ceremony, 그 필즈 메달을 수여하는 의식과 똑같은 날에 The House Committee on Un-American Activities. 자, 이게 뭐야? 미국인이 아닌 거니까 비미 활동. House Committee가 뭐야? 하원 위원회. 그러니까 위원회거든요. 하원 비미 활동 위원회라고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그지? 그러니까 국회에 있는 조직 중에 하나야. 미국 밖에서 일어나는 뭔가 활동에 대해서 뭔가 하는 그런 위원회가 있나 보죠. 나도 잘 몰라요. 이 위원회가 시작했습니다. Hearing이 청문회야. 청문회 뭐 하는 건지 알지? 뭔가 좀 잘못이 있는 사람한테 불러가지고 그때 왜 이렇게 하셨어요? 라고 질의응답하는 거잖아. 그지? 워싱턴에서 청문회를 시작했대요. 뭐 하려고? 조사하려고. 얘들아, investigate는 조사하다고 invest는 투자하다라는 뜻이야. 이 두 개 단어 헷갈리면 안 돼. 얘는 투자하다, investigate는 조사하다. 조사하려고 청문회를 시작했어요. Radical, 급진적인 반전 시위. 다시, 급진적인 반전 시위를 조사하려고 했대요. 근데 그 시위가 누구에 의해서 열린 거냐면 스메일하고 다른 이들에 의해서 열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스테판 스메일이라는 사람은 위상수학을 연구한 위대한 수학자이자 동시에 정치 활동을 했던 사람이야. 전쟁을 반대하고 사람들 모아서 촛불 시위 같은 거 하고 막 이런 사람이란 말이야. 그래서 국회에 불려갈 뻔했는데 걔가 상 받으러 가가지고 그 청문회에 참석을 못한 거죠. 오케이. The unusual combination of mathematical achievement and political activity. 뭐하고 뭐의 조합이야? 흔치 않은 조합입니다. 수학적인 성취와 정치적 활동의 흔치 않은 조합. 보통 수학자들은 정치활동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얘는 이 두 개를 같이 했단 말이야. 이 흔치 않은 조합을 여기 주어 표시해. 동사. Raise the profile of a diminutive mathematician. Diminutive 왜소한이야.
한 왜소한 수학자의 인지도, 프로필이 인지도야. 한 왜소한 수학자의 인지도를 올려줬다는 거죠. 이게 나올까 안 나올까? 일단은 어휘형광펜 하나 합니다. Rose 나오면 안 돼. Rose는 rise의 과거형이잖아. 이건 지가 스스로 올라가는 거야. Raise는 뭐뭐를 올리다라는 뜻이니까 raise가 나와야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 근데 이 사람은 뭘 갖고 있는 사람이냐면 with a distinctive, 독특하고 high-pitched voice, 날카로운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래요. 오케이. 이 사람이 바로 스테판 스메일이라는 수학자다라는 겁니다. 10 years later, 10년 뒤에 그 상 받으러 간 날, 그리고 국회에 소환될 뻔 했었던 날, 그것의 10년 뒤에 스메일이 열었는데 계획에 없던 모스크바의 언론 회의를 열었어요. 기자회견이라고 의역이 됐죠. Press conference가 기자회견인가 봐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 기자회견에서 여기 형광펜. 이거 where로 바꿔도 되죠. 거기서 그는 비판을 했어요. 미국의 참여를 비판했어. Involvement가 참여잖아. 어디에 참여한 걸 비판했어? Vietnam War. 베트남 전쟁에 참여한 걸 비판했다고요. And 세모치고. Criticize 동사 1번. Compared 동사 2번. 그 미국의 베트남전 참전을 compare A to B, compare A to B 이렇게 나옵니다. 그 미국의 베트남전 참전을 뭐에 비유했어? Soviet invasion of Hungary. 자, 소련이 헝가리를 침략한 것에 비유했다는 거죠. 이때 it이 받는 말이 뭐야? 밑줄 그어놔. The United States involvement in the Vietnam War. 미국의 베트남 전쟁 참전을 뭐에 비유했다? 소련이 헝가리를 침략한 것에 비유했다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그 얘는 스테판 스메일은 미국이 베트남전에 참전한 걸 비판한 거야? 소련이 헝가리를 침략한 걸 비판한 거야? 미국이 베트남전 참전한 걸 비판하는 거죠? 이건 그냥 비유로 든 거고 이걸 직접 비판한 건 아니야. 이해되지? 내용을 이해하셔야 돼요. 오케이. 뭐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